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인한 탈모를 우리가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바로 이 갑상선 기능 저하증 자체가 거의 대부분 이 하시모토 갑상선염이라고 하는 자가면역 질환으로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하시모토 갑상선염은 이제 처음에 면역세포들의 이상 반응으로 항체들이 자꾸 내 몸의 갑상선 세포를 공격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갑상선 세포가 파괴되면서 갑상선 내에서 정상적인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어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갑상선 호르몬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호르몬인데, 이 갑상선 기능 호르몬이 부족해지면서 신진대사가 떨어지다 보니 자연스럽게 모발 쪽으로도 영양분 공급이 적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환자들이 모발이 가늘어지고 잘 부러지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모발이 급속도로 빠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우에 원형 탈모를 우리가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 것이고요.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는 당연히 그래서 갑상선에 대한 검사를 반드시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